공약 드세요 지금. 카운트.
5,
파쇄자 먼저 갈 거예요.
3, 2, 1.
3, 2, 1. 그냥 여기서 할 거예요. 쫄 나왔어요. 공세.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
하고 데리고 갈게요. 입구 쪽으로.
근처로 가야 합니다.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조금 기다려야 합니다.
쫄 나옵니다. 김구팽, 제가 쫄탱. 막패 때 눈속 쏟고 몰아주시고 마지막 막패 때 빨리 광치는 거 안 해요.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생존기 돌리지 마요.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
마중 잘 돌렸어요 그냥. 네, 좋아요. 풀어주세요. 공세.
기다려야 합니다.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
도발.
기다려야 합니다.
쫄광 너무 성급하게 치지 마세요. 충분해요.
사용할 수 없습니다.
뭐야. 저 좀 빨리 좀 해줘요. 내가 왜 죽지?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다음 오라통 때 저기 그거 좀 지원해줘요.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 조금 기다려야 합니다.
한다고 하면 재활 돌릴 거야. 다음 오라통 때. 공세 보시고. 쫄 나옵니다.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 안 돼! 내가 너의 힘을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조금 기다려야 합니다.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조금 기다려야 합니다.
공세.
이게 내 사용할 수 없습니다.
오라통 재활 준비. 뭔가 아깝네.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조금 기다려야 합니다.
제가 늑대탱 할게요.
너무 떨어져 있습니다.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
상처 찍기. 좋아요.
기다려야 합니다.
쫄 나옵니다. 미국 항상 쫄 봐줘 계속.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평정사격.
조금 기다려야 합니다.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공세 보세요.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
밀리 상처 찍기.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황장 사격이요. 쫄 나왔습니다. 요번에 재활 준비해요. 판다고. 요번에 아마 아플 거예요. 우라통 때. 홍보님 마무리. 판다고 재활해요, 이번에. 돌려요, 그냥. 풀어줘요. 상처 찍기 버프 잘 확인해요. 그 징계님도 희손되면 상처 찍기 있는 분들은 좀 줘요, 지금. 상처 찍기 디버프 있는 사람 지금 희손 하나씩만 줘요.
늑대 분노를 마주해라.
상처 찍기. 밀려 나가 있어요, 지금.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그만, 그만. 상처 찍기 그만요. 쫄. 우라통. 마정 2번 생기기 돌려요, 그냥. 재활 돌려버려, 그냥. 까마귀. 가운데 비우시고.
함께 싸우자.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
브레스. 피해요. 마이부터 해줘요, 힐러님들은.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법사님, 저기, 이리세님, 저 보손 하나 줘요. 죽는다, 이리세님. 다음 브레스. 브레스 봐요. 쫄부터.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
2번 로라통 때 3번 생존기 준비. 김민구 쫄 보러 가고요. 브레스. 냄새 내려올 거예요. 상처 찍기 특히 조심해요. 밀리에 방벽 하나 깔아봐요. 상처 찍기 보시고. 시에도 돌려요, 그냥. 조병기 마중도 준비. 헌호도 준비해줘요. 헌 돌려버려요, 그냥. 헌호 돌려요, 그냥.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
상처 찍기. 밀리 맞지 마요. 이거 왜 도발이 안 돼? 탱커 외부 생존기 넣으시고, 지금. 탱커들 희손 하나씩, 뭐야, 신축 좀 넣어 뽑아요, 지금. 안정화 시켜요. 쫄 빼서 잡을 거예요. 쫄 광치지 마요, 지금. 네, 쫄 마무리요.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
이거 다르마크 안에서 할 거고요. 김민구 쫄탱 보고요. 브레스. 김민구 쫄탱 보고요. 다르마크 안에서 볼 거예요. 지금 그 창 많은데 창 좀 딜해요. 창 좀 딜해요, 창 좀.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
태진이 맞아. 마중만 돌려, 마중만. 전발이요, 전발. 쫄 데리고 오지 마요, 쫄. 데리고 오지 마요, 쫄. 김태구 나한테 희손, 지금. 김민구 쫄 나오니까 쫄 봐. 쫄 보러 가, 쫄, 지금. 김민구 나한테 경주. 쫄억을 먹을 때까지 광치지 마요. 쫄억을 먹고 데리고 와요. 쫄억을 먹고 데리고 와요. 버프 챙겨줘요.
아직 주문을 외울 수
데리고 와서 광쳐요. 그 앞에 있지 말고 데리고 와요. 진아. 진기님 저 희손. 김민구 또 외상 넣어요, 지금. 탱커들 지금. 살짝 뺄게요. 김민구 쫄억을 먹으러 가, 쫄억을. 지금. 저 고용 넣어줘요, 지금. 외생 하나만 더 넣어줘요, 지금. 양주 마지막이에요. 마지막 한 번만 더 넣으면 돼요. 됐어요. 쫄옥은 먹고요. 진앙 깔릴 거예요. 밀리도 다 봐요. 밀리 지금. 쫄 광쳐요, 지금. 쫄 마무리요. 민구 나 징표 잘 보고. 탱커 징표인데 오지 마요. 블러드 준비. 블러드. 다르마크 딜 지금. 딜해요. 지금 딜해요. 최대 많이 딜해요, 지금. 물량 먹으시고 지금. 산개요, 산개. 산개요, 산개. 제가 냄새팀 할 거니까 항상 쫄탱 봐요, 김민구. 브레스. 산개 잘하셨어요. 이렇게만 해요. 판다검 재활 1번 준비해주시고. 진앙 가운데 있지 마세요. 가운데 있지 마요. 오락통. 판다검 재활이죠, 이번에. 준비 돌려줘요. 좋아요. 진앙. 살짝 뺄게요. 냄새 위치 보시면서 지금 해요. 슬슬. 밀리 연막 하나 깔아봐요, 지금. 시온님 저거 돌려줘요, 지금. 마중 있는 거 돌려요, 마중 있는 거 다. 김민구 마법 해제 좀 해줘요. 진아. 재활 준비. 돌려요, 까마귀님. 죽이지 마요, 다른 분들. 네. 잡았어요. 냄새만 밀어요. 마중 있는 거 다 돌려요. 마중 있는 거 다 돌려요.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
브레스. 쫄치지 마시고 냄새만 밀어요. 수고하셨습니다. 장신구 나왔네. 오, 장신구 2개.